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펌프펀, 펌프펀 코인입니다. 자, 일단은 현재 이천이십오 년이고요. 구월 이십이일입니다. 현재 지금 팔 점 팔오 원에 위치해 있습니다. 펌프펀 코인. 자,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근래 이렇게 상장하고 난 이후로 이렇게 글로벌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이렇게 내부 동향 정보에 대해서 좀 바쁘게 소개해 드렸었던 코인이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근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멈추지 않는 하락세로 인해서 굉장히 마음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, 자, 머지않아 이 드라마틱한 반등이 곧 올 것으로 어느 정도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신중하게 이 다음 대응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 이 매수가, 매도가, 가격대를 형성해서 어떤 흐름으로 일정을 만들어 갈지 이 부분에 대해서 공일공 이오사오 삼이사구로 문자 일 보내주시는 분들께 자세히 알려드릴 거고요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범람하고 있는 수많은 정보들 사이에서 체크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. 이 알에스아이 관련해서도 과연 어떤 코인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이유로 어떤 호재들로 인하여 과매수 구간에 머무르고 있는지부터 시작을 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또 국내로 어떤 코인들이 또 바쁘게 유입이 되고 있는지, 자, 그리고 이렇게 고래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부터 신규 상장하는 코인, 그리고 상장 폐지되는 코인, 특히 이제 요즘 상폐빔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는데, 특히 이제 또 신규 상장하고 있는 코인들도 그렇고요. 이 많은 정보들, 내게 맞는 맞춤 정보들 일일이 어떻게 알아보시겠습니까? 제가 미리미리 업데이트해서 내부 동향 정보를 포함해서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정보 공유 비용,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고요. 자, 펌프펀 코인 관련해서 문자 일 보내주시면 절대 후회할 일 없으실 겁니다. 공일공 이오사오 삼이사구였고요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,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